네, 안녕하십니까. 금요일 아침 양심카 딜러 황윤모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틀 전인가 올렸었죠. 흰색의 파노라마 썬루프 있는 G80 판매하게 됐습니다. 너무 밝아가지고 영상이 잘 표현이 되지 않는데 지금 유리막 광택을 다 맡겨 놓은 상태입니다. 지금 전부 다 맞췄기 때문에 자, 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엄청 깨끗하죠. 반짝반짝하는 상태 유지하면서 유리막으로 저희들이 어수룩하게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보증서, 네, 항상 말씀드리지만 차 안에 넣어놓아서 이제 탁송을 보내드릴 거고요. 이 받으시는 즉시 이제 120만 원의 보증서의 값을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사고가 나시면 이제 그런 것들은 이용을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저희들이 이렇게 계속해서 판매가 되는 즉시 차량의 차종에 관계없이 전부 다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않으시고 양심카에서 판매하는 차량들 어떠한 관계에서 보실 수 있는지, 그리고 얼마나 믿고 하실 수 있는지, 그리고 유리막을 해주는 딜러가 실제로 어떻게 해주는지 라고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벤트 꼭 지켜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저희들 이 차량도 의정부로 가거든요. 의정부로 가는데 정말 얼굴 한번 보지 않고 비대면으로 거래해 주신 고객님이기 때문에 제가 가가지고 오일 정비 영상부터 소모품 교환 전부 다 해서 꼼꼼하게 정비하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화면에 넘겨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화면을 넘겨서 정비소로 와봤습니다. 자, 일단은 저희들이 이 상태 너무 깨끗한 거 확인되실 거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이라는 거를 성능 기록부를 통해서 확인을 시켜드렸습니다. 그리고 가져감과 동시에 흰색의 그 느낌을 그대로 받으실 수가 있는데 정말 예쁘네요. 그리고 유리막을 또 내놨으니까 오늘도 날이 또 우중충하니까 더욱더 흰색의 느낌이 사는 것 같고요. 요런 날씨 네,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의정부로 가기 전에 모든 정비들을 하고 이렇게 보내드릴 거니까요. 확인하시고 네, 안전하게 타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체 검수까지 전부 다 하고 있는데 네, 굉장히 깨끗하죠? 네, 깨끗하고 이제 다른 주행차 디퍼런셜 오일까지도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중앙으로 가시게 돼도 이런 데도 오일 새는 거 없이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걱정 없이 타시면 될 것 같고 에어 필터나 저희도 오일 필터 전부 다 교환을 해가지고 이렇게 내려보내는 차량이 됩니다. 그러니까 깔끔하게 타시면서 오래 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비를 다 마쳤습니다. 그리고 차량을 의정부로 갑니다. 의정부로 보내드려야 되기 때문에 깨끗하게 안전하게 저희들 탁송 진행해가지고 고객님한테 드릴 것을 약속을 드리면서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저희들 유리막 이벤트 중이니까요. 꼭꼭꼭 연락을 빨리 주셔야 됩니다. 저희들 언제 끝날지 모릅니다. 이게 비용이 만만치 않게 들어가서 요거는 저희들 언제 끝날지 모르니까 빨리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저희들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양심카 딜러 황윤모였습니다. 감사합니다.